안녕하세요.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애니메이션 역사상 가장 강력하면서도 또 어쩌면 가장 비극적인 인물이죠. 기동전사 Z건담의 카미유 비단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카미유의 심리 분석이 정말 날카롭더라고요. 특히 그 역설적인 부분 있잖아요. 가장 큰 재능, 그러니까 그 엄청난 공감 능력이 결국 자신을 파괴하는 무기가 되었다는 분석이요.
네, 맞습니다. 평범해 보일 수도 있는 소년이 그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어떻게 정신적으로 무너져 내렸는지 그 복잡한 내면을 따라가는 게 중요하죠. 단순 줄거리보다는. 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카미유라는 인물의 내면 깊숙한 곳, 그 재능과 상처가 어떻게 얽혀서 비극이 됐는지 그걸 분석하는 게 이번 딥 다이브의 목표입니다.
좋습니다. 왜 그의 이야기가 수십 년이 지나도 이렇게 강렬한지 한번 파헤쳐 보죠.
네.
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자료를 보면 카미유는 처음부터 좀 심리적으로 위태로운 기반 위에 있었던 것 같아요. 부모님과의 관계라든가.
네, 그렇죠. 일에만 몰두하고 뭐랄까 서로에게도 좀 무관심하고 아들에게도요. 애정 결핍이 그 기저에 깔려 있었다는 분석이 많죠.
네, 그리고 그 카미유라는 여성스러운 이름에 대한 콤플렉스, 이게 엄청나다고 지적하시는데 이게 그냥 사춘기 문제라고 하기엔 좀.
그렇습니다. 단순 불만이 아니라 정체성 혼란이랑 깊은 불안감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죠. 그 제리드 메사, 그 조롱 한마디에 그냥 폭발해버리잖아요.
아, 맞아요. 티탄즈 장교를 폭행하고.
네. 그 사건이 결국 그를 전쟁이라는 거대한 비극 속으로 확 밀어넣어버리는 계기가 되죠.
가라테나 뭐 모빌슈트 대회 우승 같은 그런 소위 남성적인 거에 집착한 것도 그런 맥락인가요?
뿌렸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그리고 또 흥미로웠던 게 바로 그 뉴타입 능력 분석이었어요. 역대 최강 잠재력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이게 독이 됐다. 이 시각이 되게 날카로웠습니다.
아, 네. 바로 그 지점인데요. 카미유의 뉴타입 능력이 그냥 단순히 뭐 초능력이라기보다는요. 외부의 감정이나 자극에 정신을 완전히 그냥 무방비 상태로 노출시키는 거예요.
아, 타인의 감정, 심지어 전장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그 고통까지 필터 없이 느꼈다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극단적인 감수성이죠. 평화로운 시대였다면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에서는요. 이 능력이 그냥 끊임없는 고문 같은 거였어요.
와, 듣기만 해도 힘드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뛰어난 모빌 슈트 조종술이나 뉴타입 능력, 이 재능이랑 정신적인 취약점이 사실상 동전의 양면이었던 셈입니다.
이런 내적 취약점에 더해서 전쟁 중에 겪는 트라우마들이 진짜 하, 끔찍합니다. 자기 행동 때문에 어머니가 눈앞에서 살해당하고 아버지는 또 배신하려다 허무하게 죽고 그리고 그에게 잠시나마 위안을 줬던 인물들 있잖아요.
네.
포 무라사메나 로자미아 바담. 이 강화 인간들과의 관계가 이것도 결국은 더 큰 상실로 이어지고요.
이 관계들이 카미유 정신 붕괴에 정말 결정타를 날립니다. 특히 포우는요, 그 이름에 대한 상처라던가 카미유랑 비슷한 아픔을 공유했거든요. 거의 뭐 정신적인 거울 같은 존재였는데 그녀의 죽음은 정말 회복하기 힘든 상처를 남기죠.
그랬겠네요, 정말.
근데 로자미아의 비극은 그 상처를 다시 헤집는 아주 잔인한 반복이었고요. 설상가상으로 콰트로나 아무로 같은 그 선배 파일럿들도 각자 자기 트라우마가 있잖아요.
네, 있죠.
그러다 보니 카미유한테 제대로 된 지지나 뭐 인도를 제공해주지 못했어요. 결국 이 모든 고통을 그냥 혼자 다 감당해야 했던 거죠.
이렇게 내적 외적으로 막 몰리는 상황에서 카미유 자신이 직접 설계에 참여한 그 Z건담, 그리고 그 안에 바이오 센서 시스템이 또 운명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.
네, 맞아요. 그 바이오 센서라는 게 카미유의 정신에너지, 감정 같은 걸 기체의 물리적인 힘으로 바꿔주는 장치였어요.
분노나 슬픔 같은 걸 증폭시켜서 엄청난 힐을 낸다. 하지만 이게 또 양날의 검이었다는 분석이 있었죠.
네. 마지막 전투에서 보면 죽은 포우나 에마 같은 동료들의 의지를 흡수해서 와, 진짜 불가능해 보였던 시로코를 압도하는 힘을 발휘하잖아요.
네, 그 장면은 정말 대단했죠.
하지만 그 힘의 대가가 너무 컸던 겁니다. 카미유 자신의 정신이 그 엄청난 부하를 견디지 못하고 또 시로코의 마지막 그 정신 공격까지 받으면서 완전히 부서져 버린 거죠.
아, 승리를 위해서 영혼까지 불태워버린 거네요. 정말 처절한 승리군요.
네, 피로스의 승리라고 하죠. 이겼지만 모든 걸 잃은 그런 슬픈 승리였습니다.
결국 전쟁에서는 이겼지만 카미유 자신은 완전히 파괴된 채로 남겨졌네요. 와, 그의 이야기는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이 한 개인의 섬세한 영혼을 어떻게 이렇게 철저히 짓밟을 수 있는지 너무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그런데 흥미롭게도 보내주신 자료 중에 나중에 나온 극장판 A New Translation에서는 결말이 다르다고요. 카미유가 정신붕괴를 겪지 않는다면서요.
아, 네, 맞습니다. 그 극장판 시리즈는 원작 TV판하고는 다르게 훨씬 희망적인 결말을 보여줘요. 카미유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줬던 사건들을 좀 수정하거나 삭제해서 정신붕괴를 피하게 만들죠.
아, 그런가요? 그럼 반응은 어땠나요?
뭐 이게 원작의 그 강렬한 메시지를 희석시킨다는 비판도 당연히 있고요. 하지만 또 시대의 변화나 뭐 감독의 관점 변화를 보여주는 거 아니냐는 해석도 있습니다. 흥미로운 지점이죠.
그렇군요. 원작의 비극을 선호할지 극장판의 구원을 선호할지는 각자의 해석에 달린 거겠네요.
네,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오늘 카미유 비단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또 제공해주신 자료들의 바탕으로 전쟁, 트라우마, 그리고 그 공감 능력의 양면성까지 정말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.
네, 저도 이야기 나누면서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었네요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청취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네, 어떤 질문이죠?
만약 여러분이 카미유처럼 타인의 고통이나 감정을 정말 생생하게 아무런 여과 없이 느낄 수 있다면 과연 그 능력은 축복일까요? 아니면 견딜 수 없는 저주일까요? 그리고 그런 극단적인 감수성이 과연 이 폭력과 비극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온전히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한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